안녕하세요, 앤투현달입니다. 많은 분들이 목공 작업 시 측정과 마킹을 위해서 여러 종류의 자를 사용하실 겁니다. 사용자의 측정 방식이나 개인적인 취향에 따라 선호하는 제품들이 뭐 좀 다를 수가 있죠. 그래서 오늘 준비를 했습니다. 오늘 소개할 제품은 바로 직각자입니다. 그냥 직각자가 아닙니다. 여러 가지 알찬 기능이 숨겨져 있는 다용도 직각자입니다. 자, 이 직각자 과연 어떤 기능이 숨겨져 있는지 지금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슝! 오늘 소개할 제품은 마일즈 크래프트의 다용도 직각자 플레이밍 스퀘어 삼백 제품과 오백 제품, 그리고 엠씨 스퀘어 삼백 제품과 백오십 제품입니다. 에? 엠씨 스퀘어? 제품의 외형은 누가 봐도 일반 직각자와는 달리 뭔가 많은 기능이 숨겨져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제품에 숨겨진 기능을 하나씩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작업물의 내부와 외부를 측정할 수 있게 내외부 스케일이 따로 표시되어 있습니다. 스케일의 치수를 보면 같은 선상에서 내부와 외부의 치수가 이 센티미터씩 차이가 있습니다. 그건 바로 검은색 펜스의 차이죠. 내부를 측정할 때는 펜스의 바닥에서 제로가 시작이 되고, 외부 측정 시 펜스에 걸리는 부분부터 측정을 하시면 됩니다. 내부와 외부의 분리된 스케일 덕분에 작업 시 쉽고 간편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고 빠르고 정확하게 측정값을 이룰 수가 있습니다. 자, 두 번째 기능은 홀 마킹 기능입니다. 각 치수의 홀을 이용해서 간단하고 빠르게 그리고 연속 작업으로 수평 작업을 할 수가 있고 사각형 등 여러 가지 직각 마킹을 빠르게 할 수가 있습니다. 직각자의 홀에는 삼십 도와 사십오 도, 제품에 따라서 육십 도의 각도 파인더가 있습니다. 이 마킹 홀을 이용해서 쉽고 편하게 각도에 맞는 사선 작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로 이 직각자는 원을 그릴 수도 있습니다. 펜슬을 제거하고 홀을 작업물에 고정을 한 후 원하는 치수의 홀을 이용하면 다양한 원형 작업을 손쉽고 빠르게 그리고 정확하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직각자의 측면에는 각도 측정자가 있습니다. 이 각도자를 이용해 각도 작업을 할 수가 있고 작업물의 코너 부분을 둥글게 작업을 할 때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끝이 아닙니다. 아직도 기능이 더 있습니다. 와, 이건 너무 심한가 아이가? 아니 뭐 적당히 만들어야지. 이마에 완벽하게 만들어 보면 그만. 직각자의 하단부에는 싱크 경첩을 측정 없이 타공할 수 있는 홀이 있습니다. 이십오 밀리미터 목공 다보를 타공하는 경첩일 경우 십칠 홀에 마킹을 해서 타공을 하면 되고, 윗부분의 홀을 이용해 경첩의 피스 부분도 마킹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삼십오 밀리미터 목공 다보를 타공해야 할 경우 이십일 점 오 홀에 마킹을 해서 타공을 하고 같은 방법으로 작업을 하시면 편리하게 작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정도면 충분히 다용도 직각자, 즉 multi marking tool이라고 불릴만 하죠. 인트로에서 소개한 대로 뭔가 특별한 직각자라고 충분히 불릴만 합니다. 사실 영상에서 보여드린 이 제품들 플레이밍 스퀘어나 엠씨 스퀘어 이 두 가지 다 외형과 길이만 다를 뿐 기능은 똑같습니다. 그런데 엠씨 스퀘어와 플레이밍은 같은 크기라도 가격선이 조금 다릅니다. 이 엠씨 스퀘어가 조금 더 비쌉니다. 엠씨 스퀘어 삼백 이 제품은 한 삼만 원대 선이고, 이 플레이밍 스퀘어 같은 경우는 만 삼천 원대입니다. 그 이유는 플레이밍 스퀘어 같은 경우는 재질이 철이지만 엠씨 스퀘어 같은 경우는 재질이 가벼운 알루미늄 바디입니다.
그래서 가격선이 좀 더 비싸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도색값. <laughs> 오케이, 거기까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들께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오늘 영상에서 사용한 이 엠씨 스퀘어 두 종류와 플레이밍 스퀘어 두 종류 각각 한 분씩 나눔 이벤트 하겠습니다. 언제나 제품의 설명서 같은 채널이 되고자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앤투현달입니다.